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해용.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자, 오늘은 오디세이 지 나인을 구매하면 사은품으로 증정되는 제품, 바로 JBL 퀀텀 듀오 스피커입니다. 최근 제이비엘에서 다섯 개의 헤드셋 모델과 게이밍 스피커 이렇게 총 여섯 개의 제품을 gaming 라인업으로 출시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이 제품은 게이밍 스피커입니다. 일단 패키지 외관에서 살짝 눈치를 챘지만 이 제품 또한 제가 좋아하는 알지비 효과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 기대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음질은 괜찮은지 그리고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는데 국가별 전원 코드가 들어있고 세 가지 방식으로 연결이 가능했습니다. aux 케이블, 유에스비 케이블, 그리고 블루투스. 그리고 디자인이 생각보다 꽤 고급스럽고 엄청 gaming스럽게 제작된 것 같은데 한번 쭉 감상해보겠습니다. 조명은 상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총 일곱 가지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했고요. 여섯 가지는 단색이고 나머지 한 가지는 이렇게 알지비 효과고요. 이펙트 효과 모드도 세 가지 스타일로 가능했습니다. 그냥 지속적으로 빛나는 solid 모드, 그리고 웨이브 모드, flow 모드. 정면에 있는 다이얼 버튼은 볼륨 조절, 그리고 좌측에 있는 건 서라운드 on off, 우측에 있는 건 밝기 조절이었습니다. 서라운드는 실제로 들어봤을 때 체감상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꼈는데 영화를 제외하고는 그냥 끄는 게 훨씬 좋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인 음질을 한번 들어보고 서라운드 on off 그리고 알지비 효과까지 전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nderrated, underrated, we the underdogs, underestimated, we the one. We the one. Yeah, yeah, we the one. We the one. Yeah, yeah.
Yeah, out of the darkness I rose up. Gold in my soul, it's a gold rush. Yeah, yeah. Uh, honor and freedom, I toast up. Kicking game on the snare drum. Heart on the beat, let it bleed out like sacrifices. Cut it open, emotions. Spilling like oil and coasting. Therapy for my mental, I'm pinning a pistol and shoot down the criticism.
Hey, it's amazing, the subtle games that you have played, and you don't even know I exist.
Hey, it's amazing. The subtle games that you have played. And you don't even know I exist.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일단 소리는 역시 제이비엘답게 괜찮습니다. 우퍼가 살짝 약해서 쿵쿵거리는 느낌은 좀 덜하긴 하지만 충분히 좋은 음질을 들려주고 있고, 만약 메인 스피커가 없으면 이걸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원래 십구만 원 상당의 스피커라서 따로 구매해서 사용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합니다. 게다가 워낙 이 정도 가격으로는 대체 브랜드도 꽤 있기 때문에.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은 역시 GAMing 라인업으로 나온 만큼 다른 브랜드에서는 흔히 볼 수 없는 화려한 알지비 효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아마 중급 정도의 음질을 보장하면서 이 정도 알지비 효과가 들어간 제품은 거의 못 봤기 때문에 만약 본인이 알지비를 정말 좋아한다 그러면 추천할 만한 제품이지만, 그런 것보다 난 무조건 음질이 최우선이지 이런 분들은 다른 제품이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고 절대 이 제품이 음질이 나쁜 건 아닙니다. 정말 메인급 컴퓨터 스피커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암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